나주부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최근 분위기가 갑자기 또 안 좋아졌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는 적응을 충분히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앞으로 한 1년간 더 적응하셔야 돼요. <laughs> 그리고 하락을 하든 상승을 하든 중요한 건 그래도 알고 방어를 하셨을 거잖아요. 그죠? <laughs> 예, 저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맞다 틀리다가 아니죠. 예, 이런 프리장 흐름이 좋아 보이지 않는다. 지금은 이 추세선이죠. 예, 일봉상 추세선을 못 뛰어넘었으니까 하락 대응을 할 준비를 하십시오 라고 미리 알려드렸으니까 또 미리 알면 또 알고 매를 맞아야 좀 덜 아프지 않겠습니까? 예, 그리고 공매도가 슬슬 늘어나고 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하락을 했어요. 어젠 좀 밀렸죠. 그럼 이게 끝이냐? 절대 아니죠. 왜냐하면 자, 21.5를 저희가 지지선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21이라고 말씀드려도 돼요. 딱 또 거기서 그 일봉상 아래꼬리 달았죠? 아래꼬리 달고 여기서 스톱을 해줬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떨어져도 이런 애랑, 그죠? 이 지지선을 그냥 한 번에 쭉 밀고 내려간 애랑 얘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아래꼬리가 달렸다는 건 어느 정도 매수세가 올라오고 있는 거니까 뭐 헛된 희망을 갖자 이런 게 아닙니다. 네, 그냥 아주 나쁜 분위기는 아니구나. 그리고 제가 최악이라고 말씀 안 드리는 이유는, 자, 지난주에 이거 FTX 가상 거래 그 거래소죠. 가상자산 거래소인데 파산을 했잖아요. 그럼 이러면 통상적으로 이게 뭐 1, 2조짜리도 아니고 엄청난 금액인데 이러면 투심이 완전히 꺾여야 돼요. 완전히 꺾여서 이런 식으로 투매 나와야 됩니다. 투매. 예. 뭐 요 정도는 귀여운 정도죠. 연달아 팍팍팍팍 떨어져야 되는데 요거 FTX 얘기 나오기 전이잖아요. 오히려 지난주 뭐 지지난주는 잘 버텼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그래서 매물이 생각보다 매도 물량이 많지 않다라고 말씀드려요. 예, 이렇게 파산할 정도면 이렇게 곤두박질 쳐야 되는데 이게 버텨줬단 말이죠. 그러면 최악의 분위기는 아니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드리고 싶은 중요한 메시지는 여러분 우리 되게 중요한 시기에 와 있습니다. 이유인즉, 자, 이거는 코스피예요. 코스피 과거 연봉이고요.
자, 주식에선 불문율 같은 법칙이 있어요. 예, 가장 좋은 주식의 호재는 뭐죠? 예, 최저의 가격입니다. 싼 가격이 최고의 재료예요. 최고의 재료. 그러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자, 요게 이제 닷컴 버블 때 2000년도 때입니다. 그러면 엄청 올랐죠? 그리고 박살났죠? 이렇게 긴 음봉은 역사상 세 번밖에 없었어요. 2000년, 2008년, 그 다음에 지금입니다. 지금 만만치 않죠? 아래꼬리 달긴 했어도, 자, 여기도 아래꼬리 달았죠? 그래서 더 내려가도 이상하진 않은데 어느 정도 아래꼬리 달았다는 게 오히려 나은 분위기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닥 지지를 어느 정도 했다. 내릴 만큼 내렸다가 이제 올라온 거죠. 2008년도도 마찬가지예요. 적게 올랐냐? 아니에요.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그대로 내리꽂았다가 올라가고. 그럼 우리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2000년도도 요때는 많이 안 올랐죠. 많이 안 올랐지만 쭉쭉쭉 해서 그 뒤로 올랐잖아요. 이렇게 내린 때는 반드시 2, 3년 안에 또 5년 안에 회복이 됩니다. 우리가 돈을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여기를 버텨야 돼요. 버티신 다음에 어디서 사야 됩니까? 여기서 사야 돼요. 여기서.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버텼어요. 근데 겁나서 여기서 못 샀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예, 여기서 사봐야 얼마 먹을 게 없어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지금 내려왔으니까 끝까지 버텨야죠. 버텼다가 여기서 사야 됩니다. 그래서 반등 올라가는 요 시점. 그럼 여기라고 하면 요 근처에서도 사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매수를 해야 되는 때가 맞아요. 그럼 또 밀리면 매도를 하냐? 아니죠. 그럴 때는 매도를 하면 안 되고, 이럴 때는 더 추가 매수를 하실 수 있게끔 현금을 그래서 마련하자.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나스닥 100입니다. 나스닥 100도 마찬가지예요. 예, 여기 3연봉. 예. 자, 화면이 다른 게 눌렸네요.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3연타. 자, 3연타로 내려갔죠? 그리고 바로 못 올라왔어요. 닷컴 버블 땐 그래도 올라왔고, 근데 여기서 이제 2008년도 금융위기를 또 맞았죠. 자, 그리고 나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근데 조금 여러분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첫 번째는 왜 그랬냐는 거예요. 미국이 이게 왜 그랬을까? 그럼 이유는 하나입니다. 이 2000년도 닷컴 버블에 대한민국에서 버블이 셌겠습니까? 미국에서 셌겠습니까? 미국이 강력했죠. 그러니까 더 큰 버블을 맞았기 때문에 이 버블 때문에 회복에 더 오랜 기간이 걸린 거죠, 미국은.
그럼 지금 이렇게 보면 진짜 어마어마하죠. 봉 길이가 진짜 <laughs> 장난이 아닙니다. 예, 압도적인 크기네. 압도적인 크기. 저는 그래서 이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만약에 얘가 반등 못한다? 아니죠. 무조건 합니다. 반등 무조건 해요. 근데 이거를 1년 안에 하느냐 아니면 5년 안에 하느냐, 이거의 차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천천히 오르더라도 결국은 오를 거니까 매수를 해도 됩니다. 그래도 내가 회복 기간을 더 잘 버텨내려면, 더 빨리 회복하려면 여기서 사야 돼요. 여기서. 아니면 요 밑에 떨어질 때 여기서 무조건 매수를 하셔야만 여러분 빨리 조기 은퇴도 할 수 있고 TQ로 조기 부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사서는 안 되고 전략적으로 사셔야 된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버블의 크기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 말씀이고요. 두 번째는 뭐 이거를 떠나서도 그러면 왜 한국이 더 빨리 반등했냐는 거예요. 시장이 한국이 더 좋은가요? 아니죠. 절대 좋지 않죠. 미국 이 우량한 시장이 이렇게 오래 걸린 이유가 있겠죠. 결국은 유동성에 의한 버블이니까. 한국은 근데 왜 이게 빨리 올라온 거예요? 버블이 별로 없잖아요. 예, 코스피는 아시다시피 오랜 박스피였고, 항상 못난이 주식이었습니다. 전 세계 못난이 주식 중에 하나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별로 버블이 크게 발생하지 않아서 빨리 올라왔다. 그래서 제가 한국 주식과 이 미국 주식을 꼭 같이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번에도 회복하면 뭐 한국 주식은 버블이 그렇게 대단하지 않죠. 원래 쌌잖아요. 지금도 그 가치평가 해보면 적정한 valuation으로 나오거든요. 미국은 아직은 과평가입니다. 과매수 구간이고. 그러면 같이 내려갔다가 올라갈 때는 한국이 조금 더 이제 스무스하게 올라올 수도 있고 빠르게 올라올 수도 있다. 뭐 이 정도로만 생각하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미국 주식에 대해서 하나는 꼭 생각하셔야 돼요. 닷컴 버블이 닷컴 버블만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이유인즉, 자, 요게 월봉입니다. 나스닥 100의 월봉인데, 자, 이렇게 하락을 했죠. 하락을 했다가 전 이 S밴드 시스템에선 구간으로 나누고 있어요. 여기 노란색 선이에요. 황색 선이고요. 여기 회색 음영이 있죠. 자, 이게 현재 나스닥 100입니다. 요 회색 음영대에 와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같은 레벨인 거예요. 가격만 다르지, 이평선 기준으로 보면 비슷한 레벨이다. 그럼 닷컴 버블 때 언제 어디까지 내려갔냐 보자는 거죠. 결국은 이 회색을 내려가서 여기 녹색선 보이시죠? 예, 여기 녹색선 보이시죠? 자, 녹색선 아래로까지도 내려갔어요. 닷컴 버블 때. 그리고 여기 갈색 보이시죠? 예, 갈색 있습니다. 여기까지 내려갔던 거죠. 그러면 지금으로 따지면 어디까지 내려갔냐? 여기까지 내려간 거예요.
예, 7000선, 6800에서 7000 사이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내려갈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은 안 합니다. 예, 이유는 자, 요때 뭐가 있었냐면 쭉 내려가다가 사실은 거의 바닥에 오지 않았나, 저는 이런 생각을 뭐 그때는 안 했습니다. 지금 보니까 한 것 같은데 여기 반등했다가 더 하락하는데 여기서 이제 음봉으로 쫙 내려가죠. 이게 뭐냐면 바로 9.11 테러입니다. 예, 9.11 테러가 2021년도 9월 11일에 일어났어요. 그래서 이게 숏 커버링이 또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내려가니까 숏 커버링 발생했다가 또 그대로 다시 한번 밀어버렸어요. 그래서 이 추가 막판 하락은 9.11 테러도 뭐 작은 충격은 아니죠. 이거 상당히 심각한 충격이었죠. 만약에 지금도 미국에서 이런 일이 발생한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또 빠지겠죠. 한 20% 이상은 그냥 빠질걸요. 예, 추락할 겁니다. 그래서 닷컴 버블이 이게 다 연결이 돼 있기도 한데 워낙 어려운 데다가 여기 한 대 더 맞은 거죠. 카운터 펀치를 한 대 더 맞아서 이렇게 내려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저는 뭐 이렇게 섣부른 말씀 드리긴 좀 그런데, 이런 뭐 9.11 테러 같은 시스템적인 리스크가 없다면, 뭐 전쟁이나 이런 문제가 없다면, 자, 여기 지금 왔잖아요. 예, 그러면 올라갔다가 여기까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여요. 예, 한 마이너스 15, 지금 선에서 한 10에서 15% 더 빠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다음엔 올라가지 않을까, 이렇게 살짝 생각해 봅니다. 왜냐면 과거 차트도 결국 이때 발생해서 확 내려가긴 했는데, 예, 이렇게 내려가다가 바닥을 잡지 않았겠습니까? 그러면 반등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대 더 맞은 거죠. 카운터 펀치를 우리가 여기다가 굳이 더 붙여야 되나, 예, 이건 모르겠습니다. 경기가 좀 다른 것 같아요. 확실히 이때는 지금보다 뭐 여러 가지 면에서, 예, 버블도 컸었고 오히려, 예, 그때 인터넷 기업들은 부실도 많았죠. 예, 기업체들도 그렇게 썩 우량하지 않았고, 근데 지금은 빅테크들이 우량하잖아요. 예. 그래서 요 파란색 박스 하나를 더 붙이는 건 현재까지는 아닐 것 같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한 단계 더 내려가는 것까지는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내려갔으면 언제 사야 돈을 버냐는 거죠. 여러분, 언제 사야 돈을 법니까? 여기서 사야 됩니다. 그렇죠. 예, 지금 여기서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내려가서 바닥에서 반등할 때, 예, 이 검노선을 뚫고 올라올 때 요때부터 사셔야 돼요. 요때부터 사시고, 자, 한 번 더 밀립니다. 여기서. 그쵸? 예, 2008년이니까 어쨌든 여기서 사놓으면 몇 년 동안은 올라간다. 회복 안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많이 사는 거 크게 의미는 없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혹시 여기서 한 번 더 반등이 내려간다고 해도, 반등이 내려간다네요. 예, <laughs> 아니죠. 예, 하락이 한 번 더 온다고 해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사는 거 크게 의미 없습니다.
단지 랠리 때문에 요 반등 구간에 현금화하기 위해서 매수를 하시는 거고, 더 밑으로 내려간다고 보시는 분들은 반드시 현금을 보유해 놓으셔야 된다. 만들어 두셔야 돼요. 없으면 만들어라도 둬야죠. 네, 뭐 예적금이라도 <laughs> 캐서 갖고라도 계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 지금 달러가 살짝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거 뭐 방향 예측하기는 정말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잘 대비를 하셔야 되고요. 거기에 근거로 하나 더 보여드리는 게 이 부분입니다. 자, 빅스 지수 지금 점점 닷컴 버블과 닮아간다. 예, 다르다가 아니라 닮아간다는 거죠. 예, 빅스가 그래요. 예, 저도 이렇게 다른 분들, 애널 분들이 말씀하시는 거 듣고 보니까 예, 그렇더라고요. 2008년도 같은 경우는 빅스가 한번 팡 튀었죠. 예, 50, 60선까지 튀었습니다. 빅스라는 게 결국 공포지수거든요. 공포라는 게 언제 옵니까? 예, 지금처럼은 안 와요. 이게 닷컴 버블 때인데 보시다시피 40을 안 넘었어요. 40을. 여기 40 한번 갔다가 또 내려가고. 그러니까 예, 개구리 물에 삶는 거랑 똑같은 겁니다. 따뜻한 물에 불을 데피면 개구리가 그 안에서 예, 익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이게 한순간에 떨어져야지 공포지수가 이렇게 팍 오는데, 코로나 때 마찬가지죠. 한순간에 떨어지니까 공포지수가 50으로 튀겨 올라가잖아요. 예, 닷컴 버블 때는 그냥 이렇게 내려왔다가 또 가고 내려왔다가 또 가고, 아마 이 구간에 그렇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이렇게 한 방에 안 빼고 지금처럼 막 1년, 1년 반 동안 이렇게 내려버리니까, 아, 지금쯤 끝나면 반등하지 않을까? 지금쯤 끝나면 반등하지 않을까? 이게 바닥일까? 이거를 한 세 번은 찾아본 거죠. 예, 그러니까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겠죠. 아, 이거 반등하니까 지금 바닥 아닐까? 그런다 또 올라가고, 그죠? 예, 또 바닥 아닐까? 이거 또 가고. 이렇게 결국 세 번이나 왔다 갔다 했다는 건 예, 3년 동안 빠져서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럼 앞으로 우리가 1년 더 빠진다 그러면 우리도 비슷할 것 같다. 지금 빅스가 예, 30도 잘 안 넘어요. 30 미만 20 가까이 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오래 빠졌는데 말이 좀 잘 안 되죠. 예, 31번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오랜 시간 장기전으로 어쩔 수 없습니다. 가는 수밖에 없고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지금 물들어져 버리신 거죠. 예, 길들여졌다. 시장과 뉴스에 길들여져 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TQ는 자, 주봉에서 지금 반등이 일어나고 하더라도 결국 주봉이 움직여줘야 됩니다. 주봉이 이렇게 내려왔죠? 그러면 주추세, 큰 추세는 하락인 거예요. 저는 인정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자, 22.525에서 그래도 21을 지켜줬다는 거죠. 21이 여기거든요. 자, 여기 근데 오늘 만약 여기서 밀리면 19.5를 보셔야 돼요. 왜? 19.5가 요 밑에 저 윗꼬리 길게 달린 음봉이 있죠? 네, 여기서 지지를 했던 라인이기 때문에 한번 깨졌다가 여기서 올라왔죠. 그리고 이전에 지지선입니다. 여기가 지지선이니까 여기를 지지해주고 올라가길 바라고, 만약에 안 되면 여기까지 다시 생각해야 되는데, 여기까지만 가도 사실은 쉽진 않잖아요. 뭐 이제 익숙은 하시겠지만, 이거 자꾸 16달러 근처로 가는 건 마음이 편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저 같은 경우도 또 일부 매도했고요. 일부 매도해서 손실 좀 줄인 상태에서 JEPI랑 SCHP 다시 매수했거든요. 그리고 TQ도 재매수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흐름은 이렇다는 거예요. 하락이 시작됐어요. 예, 10분봉상에서는 뭐 일봉상 하락 추세는 아닙니다. 좀 더 지켜보셔야 되고 단기 하락적인 부분이고요. 내려가서 M밴드 닫고 결국 이게 검노선을 뚫어도 턴을 못하면 소용이 없어요. 예, 여기서 그냥 저항받고 다시 내려와서 갭으로 떨어졌죠. 여기 갭 떨어지고, 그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상승보다는 하락이 시작된 거예요. 왜? C라인을 못 뚫습니다. 여기 올라가서 뚫어줘야지 상승이잖아요. 근데 또 못 뚫고 또 밀렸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서 또 검노선도 못 뚫고 또 밀렸죠. 그럼 기운이 없어요. 네, 지금 TQ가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옆으로 이렇게 딱 횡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으니까 프리장 가면서 이 높이를 줄여야 됩니다. 예, 이렇게 뚫어내려면, 올라가려면 여기가 높으면 안 돼요. 여기 낮아야지 뚫을 수 있는 거죠. 요 근처에서 뚫을 수 있는 건데 지금 어쨌든 낮아졌죠? 예, C라인도 옆으로 횡보하고 있으니까 요거 뚫는 건 어렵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등을 뭐 갔다가 또 부딪히겠죠. 여기 241, 301, 그죠? 482평 위쪽이 쪼락이 있으니까 힘이 없으면 올라갔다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걸 반복하면서 주가는 움직인다. 예, 요걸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LOC 매매 가격대 여기 표로 구성해 드렸으니까요. 달러 환율이 바로 다시 올라가네요. 예, 그래서 참 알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환율에 베팅하는 건 저도 잘 안 합니다. 그래서 양쪽 다 저도 매수해 놓고 있고, 예, 특히 저는 19달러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SQ도 운용할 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자신만의 방법을 이제 딱 확고하게 해 놓으셔야 내년까지 잘 우리가 생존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TQ, JEPI, SCHP, SOXL, TCL, SQQQ까지 이렇게 해서 잘 활용하셔서 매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매수하시는 건 좀 조금 하세요. 많이 하지 마시고 줄여 놓으시고 반등하시고 해도 늦지 않고요.
그리고 천천히 해야 만약에 더 떨어지더라도 밑에서 살 거 아닙니까? 그래서 지금은 많이 매수할 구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우선 반등을 확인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계좌는 좀 많이 줄었네요. 이제 1억 1,400. 예, 며칠 동안 한 2, 3일 동안 그렇게 내려갔고요. 자, TQ도 저는 이제 계속 줄이고 있어요. 571에서 537까지 줄였습니다. 줄여서 재매수, TQ를 일부 재매수하고 지금은 이렇게 JEPI랑 SCHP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가는 저거는 반등 가능하다고 보지만 7대3이라고 말씀드렸을 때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이거죠. 7대로 가는 게 아니에요. 7대로 가는 게 아니라 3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여기에 맞춰서 제 자산 포지션에 3할은 이쪽으로 보내야 되죠. 떨어질 거 하락 대비. 그래서 제가 TQ를 매도해서 손실 좀 감소하더라도 계속 JEPI를 늘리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늘려놓으면 또 TQ가 확 떨어졌을 때 그쪽에다가 투입할 자원이 되죠. 그리고 상승한다고 해도 뭐 저는 큰 손해는 없는 거잖아요. 어차피 있는 것들이 올라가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서브 계좌에, 세컨 계좌에다가 스윙을 다시 시작했는데 TQ로 스윙하진 않았고 이제 U 프로로 하기 시작했습니다. U다우로 지난번 했었는데 다우도 좀 이제 많이 올랐어요. 그래갖고 이제 내려갈 때가 돼갖고 굳이 수익 낸 거를 다시 다우로는 안 들어가고 U 프로 S&P 500 3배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매일 산다기보다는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보면서 떨어졌으면 여기다 채워넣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스윙을 저는 꼭 하시는 게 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구간이 오르고 내리고가 있으니까요. 이때 사서 이때 매도하기엔 얘는 매도하기가 껄끄럽잖아요. 마이너스니까. 이나마 많이 올라온 건데 이거 한번 떨어지면 또 좀 약간 아쉽지 않겠습니까? 또 이렇게 열심히 올라왔는데 또 10에서 15%가 마이너스가 난다 그러면 기운이 좀 빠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스윙을 좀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자, 국내 주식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코스피가 이렇게 많이 내려갔으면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꼭 투자하셔라. 분산 투자 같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 계좌는요, 제가 그 구독자 영상에서 이제 종목 조금씩 안내 드리잖아요. 가치주들 중에 이런 것들을 하는데 요거 소수점 주식으로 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거를 한 주 한 주 다 살려면 너무 비싸잖아요. 포스코홀딩스가 지금 한 26만원 정도 할 거예요. 그러면 사실은 이걸로 TQ 몇 주를 더 사잖아요. 사람이 그렇습니다. 저도 가끔은 아, 이거 사지 말고 TQ를 더 살까 이런 <laughs> 생각이 확 드는데, 그런데 그냥 포트폴리오는 습관적으로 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제 양치를 했다고 오늘 양치 안 하지 않죠. 샤워 어제 했는데 아이 뭐 오늘은 넘어가지 이러지 않잖아요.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거도 저는 오늘같이 하락장, 어제도 내려갔죠. 그래서 어제도 10,000원씩 매수를 해줬고요. 그냥 오늘은 조금 덜 빠졌어요. 지수가 더 내려가진 않아서 매수를 안 했습니다. 그러다 만약 내일 더 빠진다 그러면 내일 또 이렇게 쭉 줄줄줄줄 매수할 건데 뭐 10,000원, 20,000원씩 사면 별로 안 듭니다, 돈이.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냥 그렇게 해 놓으시면 생각보다 수익도 잘 나요. 한 주에 25만 원을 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걸 물 타려면 25가 더 들어가는 거죠. 근데 네, 5만 원을 샀으면 여기다 물 타려면 5만 원만 더 넣으면 되니까 현금적인 여력에서 훨씬 편합니다. 그래서 소수점 주식 지금 꼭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뭐 애플이나 이런 것도 미국도 하고 있고 국내도 하고 있는데 굉장히 편합니다. 그냥 자동으로 걸어 놓으면 계속 매수되는데 수익이 상당히 잘 납니다. 오히려 제가 매매할 때보다 이렇게 하락장이 잘 나는 것 같으니까 꼭 참고하십시오. 자, 요건 TQ 15분봉인데 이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장기 투자와 단기 투자는 방법이 다르죠. 방법이 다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어요. 수익이 내기 위해서는, 자, 장기 투자인 경우 TQ를 어디서 사야 되나요? 네, 저는 장기 투자자이긴 하지만 단기 수익도 중요하게 여기는 편이라 이렇게 올라갈 때 있지 않습니까? 예, 여기 검노선 통과할 때 이런 때 삽니다. 이렇게 해서 쭉 사서 올라가고 이렇게 내려올 때 지지받은 거 확인해서 여기서 또 사고 반등할 때 사고. 그러니까 여기 내려갈 때 사도 좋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반등해서 검노선을 뚫을 때 산다는 거죠. 그러면 거의 확실하고 여기서 이제 내려올 때 검노선 깨고 내려오잖아요. 요때 매도. 그러니까 여기서도 사실은 매도를 했죠. 일부 매도하고 다시 사고, 일부 매도하고 다시 사고, 이제 여기서 사야죠. 여기서 사고, 뭐 이런 식으로 운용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보통 이렇게 줍줍 하시는 분들은 이런 때 안 사시죠. 예, 이런 때 안 사시고 어디서 사시냐, 이렇게 사가는 거죠. 이렇게 사가면, 근데 문제가 이거죠. 오랜 기간 사야 될 수 있습니다. 예, 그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근데 국내 주식은 저도 이렇게 모아가는 애들은 이렇게 쌀 때 사지만 매일매일 단기로 매매도 하지 않아요. 예, 그런 경우는 어떤 걸 명심하셔야 되냐, 이걸 꼭 명심하셔야 돼요. 이건 중요합니다. 이거 하나 팁으로 알려드릴게요. 자, 국내 주식 중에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갭으로 떠서, 이건 이제 애니플러스라고 오늘 뭐 차트를 갖고 온 건데요. 갭 떠서 시작해 버리잖아요. 그러면 거의 빠집니다. 이게 거의 9%에서 10% 오늘 올라갔네요. 아, 10.81이 올라갔어요. 여러분, 이런 주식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팍 갭 떠서 시작하면 이거는 거의 10중 8구 못 지키고 그냥 흘러내립니다. 그럼 이제 고점 매수한 게 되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TQ가 뭐 여기는 이제 약간 꼬리가 길지만 어쨌든 이렇게 팍 이 가격에서 떨어지진 않았죠. 근데 만약에 갭을 띄워서 가격이 여기 있었는데 한 5% 이상 상승해서 여기서 출발했는데 샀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쭉 내려오는 동안 손실 보는 겁니다. 예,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는데 갭 상승해서 이렇게 상승한 건 어떻게 해라? 걸러라. 예, 건드리지 마셔라. 어떤 걸 건드리셔야 되냐면, 자, 여기 범양건영이라는 회사를 오늘 제가 좀 매매를 해봤는데, 여기 오전이에요. 오전 시가에 여기서 시작했는데 올랐어요. 여기 P밴드 닿았죠? 그런데 밀렸어요. 자, 이게 중요합니다. 올랐는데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다시 한번 내려서 여기 시가 근처까지 오는 거예요. 시가 근처까지 오던가 아니면 원래 여기서 시작했거든요, 처음에. 그럼 시가를 깨고 내려왔죠. 이렇게 내려왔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슈팅이 나온 거죠. 시가를 회복하는 걸 보셔야 돼요. 자, 이렇게 내려왔는데 못 올라갈 애였으면 일로 못 가겠죠. 절대 못 갑니다. 그냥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다가 아이고 얘는 안 되겠구나 하고 이렇게 터셔야 돼요. <laughs> 예, 혹시 진입하셔도 바로 여기 밑으로 내려가는 순간 손절 치셔야 되는데, 그래서 이때 안 사는 거죠. 안 사고 이렇게 내려오는 걸 보다가 올라가니까 산다. 에이, 이건 안 돼요. 예. 내려오는 걸 봅니다. 일단 보고 두 번째 올라가죠. 이것까지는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살 수밖에 없어요. 그런 다음에 얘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한 방에 팍 가잖아요. 이건 포기. 이건 안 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고, 올라갔다가 어떻습니까? 여기 M밴드 닫고 다시 이렇게 내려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사기 시작한 거죠. 이거 한번 시가를 회복한 앤데, 이게 중요한 거예요. 시가를 회복했다는 얘기는 더 내려가지는 않겠다라는 의도가 있는 거죠. 예, 이걸 매수하는 세력들이. 그래 놓고 다시 내렸는데 이 밑으로 내렸나요? 아니죠. 네, 지금 여기서 지켜주고 있죠. 검노선을 지켜주고 있죠. 그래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들어갔더니 예, 오후 뭐 한 2시간 정도 더 있다가 1시경에 이렇게 딱 떴어요. 떠서 자동 매도 여기다 S밴드에서 제가 걸어놨거든요. 그래서 자동 매도 되고, 그리고 나서 다시 내려와서 검노선 또 여기서 지지해주죠. 그래갖고 한 번 더 사서 추매를 했습니다. 여기서. 그 다음에 여기 꼭 꼬리 달렸을 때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TQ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보거든요. 국내 주식이든 TQ든 미국 주식이든 뭐 일봉으로 보셨을 때 급등을 했을 때 따라가는 건 별로 좋지 않습니다. 갭상승 따라가는 건 좋은 방법은 아니고, 그게 다시 원래 가격 내려와서 다시 한번 올라갈 때, 요럴 때 사시는 게 훨씬 안전한 매매 방법이니까 여러분도 주식을 매매를 하실 때는 요걸 꼭 명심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TQ 상승하기를 바라고요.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기운을 주십시오. <laughs> TQ 잘 올라가도록 여러분들이 좋은 생각 많이 하시고 편안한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